기내 음주추태 의혹을 받는 박지헌 충북도의원이 논란 발생 뒤 처음으로 공식 석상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물의를 일으켜 죄송하다면서도 제기된 의혹이 과장됐다고 밝혔습니다. 남궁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30분가량 진행된 긴급 의원총회가 끝나고 박지헌 의원이 자리를 빠져나갑니다. 지난달 27일 음주추태 의혹이 보도된 뒤 닷새 만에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그동안 언론 접촉을 피하고 귀국 뒤에도 서면으로만 입장을 밝힌 그는 결국 도민과 동료 의원들에게 사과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보 내용 등이 과장돼 아쉬운 부분이 있다며 억울하다는 심정을 내비쳤습니다.
정말 원치 않았던 이런 사안들이 발생이 돼서 저로서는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요. 그건 나중에 그 부분들은 진실은 밝혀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과장됐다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날 의원총회에선 박 의원의 음주추태 논란에 따른 해외 연수와 제주도 연찬회 취소 등이 공지됐고 참석 의원들은 별다른 이견 없이 이를 받아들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황영호 의장은 총회 모두 발언을 통해 이번 사태를 잘 대처해 도민 신뢰를 회복하는 계기로 삼자고 강조했습니다.
또 그거를 어떻게 수습하고 마무리하고 또 심기일전하는 기회로 삼아가느냐, 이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한 그것이 저희들의 진심 어린 이런 수습 과정이 또 우리 도의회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박 의원이 억울함과 아쉬움을 내비친 가운데 도의회는 항공사에 요청한 사실 확인을 위한 자료를 받는 대로 내용을 검토한 뒤 박 의원 징계 여부 등 후속 조치에 나설 계획입니다. HCN 뉴스 남궁형진입니다.